동남아 자유여행의 필수 어플 그랩으로 택시 부르는 방법입니다. 얀덱스랑 마찬가지로 카드 결제를 원하시면 현지 유심을 구입 후 신용카드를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. 카드 등록해놓으면 잔돈 없다는 기사들 때문에 기분을 망칠 일이 없어요. 자유여행을 하다 보면 제일 많이 접할 수 있는 게 택시 사기인데 그 위험에서 벗어나 봅시다. 그랩으로는 배달 음식도 시켜 먹을 수 있습니다. 카를 누르고 찾으셔도 되고 바로 돋보기를 눌러서 영어로 목적지를 찍어주면 금액별로 차량이 뜹니다. 차량을 선택하면 배정된 차량 번호가 뜨고 지도상에 차량의 위치와 오는 길이 떠요. 밑에 운전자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창이 있고 전화 버튼을 누르면 전화 연결도 가능합니다. 그랩도 쉽죠? 태국은 볼트가 그랩보다 저렴하니 참고하세요. 감사합니다.